누구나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가 아닌가 합니다. 여러분도 이제 막 시작할 계획 세우고 있을 텐데요. 오늘은 초보용이나 입문용으로 사용할 탁구채 추천하는 시간 가져볼까 해요. 아무래도 초보자 혹은 입문용으로 준비하고자 하는 탁구채이니만큼 무엇보다 가성비 위주로 장만할 수 있는 탁구채 위주로 추천할까 합니다. 그러니 큰 가격 부담 없이 탁구채 장만해서 오늘부터 새로운 취미 활동으로 삼아보는 것도 건강한 생활 가꾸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면 가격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입문용 탁구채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시토닉 탁구채입니다. 사람이 악수하는 모습과 비슷한 그립 방식의 쉐이크핸드 탁구채입니다. 양면으로 라켓을 사용하는 만큼 비교적 체력 소모가 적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따라서 입문자나 초보자에게 적합한 탁구채라고 할 수 있어요. 내구성 역시도 충분히 훌륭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탁구채입니다. 7단 구조의 원목판을 적용하고 있는 뛰어난 견고함을 자랑한다는 것이죠. 또한 탁구 라켓 전문 접착제를 사용함으로써 원목 바닥판 위에 있는 패드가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약 185g 수준의 가벼운 무게감으로 부담 없는 탁구 플레이가 가능하며 충분히 높은 사용감을 경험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탁구 라켓 2개와 탁구공 및 파우치 세트를 함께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친구와 혹은 연인과 함께 탁구를 즐기고 싶은 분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탁구채 세트 제품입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아이워너 탁구채입니다. 가격 부담을 최대한 낮출 수 있는 탁구채라고 생각하면 되는 제품이에요. 쉽게 이야기를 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저가 탁구채입니다. 1만원도 안 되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탁구라켓 2개와 탁구공까지 함께 받아볼 수 있는 그야말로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표현이 전혀 어색하지 않은 제품이죠. 바로 위에서 추천한 탁구 라켓과 동일한 쉐이크핸드 라켓으로 주로 수비형에 사용이 되며 커트 기술을 구사하는 데 유리한 탁구채입니다. 5겹의 경량 합판을 통해 무게에 대한 부담을 줄였으며 무게가 가벼운 만큼 빠르게 스윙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손잡이 끝이 넓어지는 FL 방식의 그립을 적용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를 통해 안정적인 그립감을 경험할 수 있도록 했다는 점도 아이워너 탁구채가 지닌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 좋은 건조목으로 제작을 한 만큼 저렴하게 구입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탁구채를 원하는 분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세 번째 추천 제품 ATD 탁구채입니다. 많은 분이 입문용 탁구채로 선택하고 있는 탁구채입니다. 만족도 역시 상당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 탁구 라켓이에요. 가장 특징이 되는 스펙은 카본이 탑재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고급형 라켓의 목재 안에 들어가 있는 카본을 적용함으로써 반발력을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러버를 교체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는 분은 잘 알고 있겠지만 러버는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일반적으로 러버의 수명은 3개월에서 8개월 정도입니다. 러버의 수명이 다하는 경우 새롭게 탁구채를 장만해야 하죠. 하지만 ATD 탁구채의 경우는 상황이 다릅니다. 러버의 수명이 다하는 경우 새로 탁구채를 구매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러버로 새롭게 교체함으로써 계속해서 탁구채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한 일본 러버나 혹은 독일 러버로 교체하는 경우 탁구채 최상의 성능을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도 지니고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부착되어 있는 러버도 준수한 수준인데요. 러버 표면에 top sheet 구조를 적용하여 스핀을 효과적으로 구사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드라이브와 커트 플레이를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 텐션 스펀지를 장착한 뛰어난 반발력까지 보여주는 입문용 탁구채입니다. 네 번째 추천 제품 프로스펙스 탁구채입니다. 라켓 파지법이 펜대를 잡는 모습과 비슷한 penholder 그립의 탁구채입니다. Penholder 그립의 특성상 네트 플레이와 짧은 공 처리에 용이하며 정확하고 위협적인 드라이브를 구사하는 데 유리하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어요. 견고함을 장점으로 하는 포플러 목재와 가볍다는 장점을 지닌 재생 코르크의 5겹 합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137g 수준으로 무게에 대한 부담 없이 경기에 임할 수가 있어요. 건조목으로 제작한 만큼 뛰어난 내구성을 발휘하며 조밀하고 단단한 건조목의 특성상 강하면서도 빠른 공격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브랜드 자체가 주는 높은 신뢰도를 장점으로 하는 것은 물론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탁구 라켓 하나와 탁구공 4개를 한꺼번에 장만할 수 있어요. 역시 가성비 훌륭한 입문용 탁구 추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은 입문용 탁구채 추천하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오늘 추천한 제품은 입문자나 초보자를 위한 탁구채입니다. 가격에 대한 부담 없이 저렴하게 장만할 수 있는 탁구채라는 의미죠. 그러니 가격에 대한 큰 부담 가지지 말고 하나 장만해서 오늘부터 탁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면 될 듯 합니다. 오늘 추천한 탁구채에 대한 추가 궁금증은 댓글을 통해 문의해 주시고 탁구채에 대한 더 상세한 정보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